네, 여기 박경리 문학관 비석이네요. 아, 나무도 엄청 크고 이게 엄청난 바위입니다. 어, 제가 왔다고 구름이 잔뜩 꼈습니다. 비 올 것 같네요. 네.
네, 여기는 용인의 집인데요. 네, 서희 아버지의 어릴 적 친구이고 토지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이 바로 용이입니다. 서희 아버지 엄마가 서희가 어릴 때 일찍 죽고 이 용이라는 사람과 용의 첫사랑 월선이라는 여자가 바로 서희의 아버지와 엄마의 평민화된 인물입니다. 네, 아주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소화기도 있죠. 서희를 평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월선이가 죽었을 때 서희가 문상을 왔는데 상주인 용이랑 맞절을 하는 겁니다. 그때 사람들이 기항을 금치 못하죠. 양반이랑 평민이랑 맞절을 한다는 건 그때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거든요.
네, 여기가 최참판댁입니다. 서희, 서희네 집. 야, 확실히 양반이라 집이 크네요. 네, 여기 이분은 최참판인가요? 안녕하세요. 어, 움직일 것 같습니다, 사람이. 네, 여기는 온나무들이네요. 온나무. 자, 저 넓은 논들, 평야들 다 전원들이 최참판 겁니다. 최참판. 아, 제가 왔는데 머슴들이 밖으로 안 나오네요. 아, 공기가 완전 빠졌나 봅니다.
여긴 뒷마당. 채찬판댁 안에 들어가도 될는지 모르겠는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네, 여기 아, 요게 매실나무네요. 매실나무. 아, 여기 매실나무가 상당히 많네요. 매실, 매실이 위에 좋죠. 위에. 삼국지에 보면 조조랑 유비랑 매실 담근 술로 영웅을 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매실. 네, 여기는 어, 채찬판댁 뒤채 같습니다. 뒤채. 아이고, 역시 부잣집이라 차도 있네요. 네, 뒤채가 상당히 으리으리하죠. 어, 뭡니까? 여자들만 들어간, 어? 네, 화장실이네요.
여기는 조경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토지에서 가장 인상이 깊은 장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희가 어릴 때 주위 사람들이 다 죽거든요. 아버지는 살해당하고 엄마는 구천이랑 지리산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병들어 죽고, 그리고 몇 년 뒤 전염병, 지금처럼 코로나 같은 게 창궐하면서 할머니도 죽고, 봉순이 엄마가 친모였는데 봉순이 엄마도 죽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모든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그리고 서희의 육촌, 외육촌인 조준구라는 나쁜 사람이 와서 재산하고 다 뺏들려고 왔죠. 그러니까 서희가 한 뭐 열 살, 열한 살밖에 안 되니까 도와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때 유일하게 길상이랑 봉순이가 하인인데 서희를 돕죠. 그래봤자 그 친구들도 뭐 열일곱, 열여섯밖에 안 됐으니까. 그리고 그 조준구가 완전 친일 앞제비였거든요. 그래서 서희를 편드는 용이를 비롯한 농민들이 의병을 일으켜서 서희 집, 즉 이제 조준구를 기습을 하고 결국 의병을 일으켜서 서희를 데리고 저쪽 간도로 다 탈출을 합니다. 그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배에 다 타게 만들고 봉순이는 그 쫓아오는 사람들을 유인하기 위해 결국 간도로 못 가죠, 혼자.
그 배전에서 길상이가 울면서 봉순아 봉순아 하는 그 장면이 정말 눈물이 나거든요. 읽는 사람은. 하, 세월은 무상하게도 흘러 결국 서희랑 길상이랑 결혼을 하게 되고 봉순이는 기생이 되게 됩니다. 기화라는 기생인데 어, 등장인물 오백칠십팔 명 중 가장 이쁜 인물이 바로 기화입니다.
그동안에는 스스로가 찾아낸 거예요. 내가 이십오 년 고집선 세월을 내 스스로가 찾아난다는 것도 그것도 참 힘든 일이었어요.
네, 진짜 속았습니다. 진짜 속. 네, 여기가 아, 서희, 서희 집에 요런 연못이 있다고 거기 소설 속에 나왔는데, 여기가 별당아씨 서희 엄마가 사는 곳인가 봐요. 항상 서희 엄마가 연못을 보면서 항상 누군가를 그리워했죠. 여기가 사당이네요. 네, 서희 아버지가 여기서 자다가 살해, 살해당하죠. 김평산이라는 양아치 양반한테. 여기가 사랑채, 서희 아버지가 살던 곳입니다. 네, 여기가 대문 옆에 행랑채죠. 행랑채. 하인들이, 하인들이 살던 곳.
네, 뒷문으로 들어와서 앞문으로 나오는 거꾸로 사는 인생. 네, 여기 보리밭이네요. 보리밭. 아이고, 요거 보리 심어가지고 뭐 누구 코에 붙이려고 이렇게 심어놨습니까? 음, 여기는 물레방아. 옛날에 동네마다 이게 조선시대 때는 방앗간이죠. 방앗간. 쌀을 찢기 위한 곳이죠. 뭐, 네, 엉뚱한 짓 하라고 만든 곳이 아닙니다. 네, 여기가 동정호라고 하네요. 동정호. 인공호수인지 뭐 논에 물대다가 그냥 물대 놓은 건지. 중국에 가면 동정호라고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그 구몽, 구운몽이라는 소설, 김만중의 구운몽 소설에 보면 주인공 성진이 그 동정호 용왕을 만나러 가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는 어디 어? 논에다가 물 좀 더 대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쁘긴 이쁘네요. 네, 보리밭인데 완전 황금색입니다. 아, 황금 물결이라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오는군요. 네, 보리가 지금 보리가 익는 계절이 봄인가 봐요. 나도 몰랐네. 촌놈인데. 그래서 보릿고개 같습니다. 네, 여기는 섬진강인데 어, 강물이 전부 다 말라가지고 거의 모래사장밖에 없네요. 저 안쪽에 보시면 물이 조금 있고, 어, 저도 섬진강은 처음 와봤는데, 네, 이렇게 물이 없나요?